오늘도 날씨가 좀 더웠어요. 그죠? 근데 지난번보다는 좀 시원했지만 참 많이 더웠습니다. 그래서 더우니까 땀도 많이 나고요. 그죠? 짜증도 많이 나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것도 아닌 일에 이렇게 언성이 높아지게 되고, 그러다 보면 언성이 높아지면 뭐가 일어나겠습니까? 다툼이 일어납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씩 나의 마음은 그렇게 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셨습니까? 여러분들 변하셨습니까? 아니면 통일 있게 그냥 그렇게 하루를 지냈습니까? 여러분, 제가 비밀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아주 중요한 비밀입니다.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대요. 예, 놀라시지 않네요. 예. 다 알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신답니다. 예, 잘 아시네요. 예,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알고 있지만 세상 사람들은 모르는 그런 절대적인 비밀, 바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뭐 잘생기지도 않았는데, 뭐 돈도 없는데, 뭐 권력도 없어요. 그죠? 근데 내세울 것 하나도 없는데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나 한 사람, 바로 한 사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지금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을 얘기하면서 개인주의래요. 예, 자기들밖에 모른대요. 맞습니까? 맞죠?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믿는 나와 관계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믿는 나와 관계하시고 나와 소통하시지 믿지 않는 자와는 관계하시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 한 사람을 구원하시지 믿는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을 구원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므로 가족들 중에 나 한 사람만 믿는다면 나 때문에 믿지 않는 가족들까지는 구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는 가족을 위해서, 가족 구원을 위해서 열심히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해요. 야, 무슨 기독교에만 구원이 있냐? 불교에도 있고 천주교에도 있고 이슬람에도 있다. 그렇게 얘기해요. 근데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몰라요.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구주로 영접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선물이며 오직 기독교에만 참 구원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아는데 그들은 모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사실을 알고 계시죠? 알고 계시죠? 여러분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예, 오늘 저와 여러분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럼 오늘 그 사실을 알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이어야 될까요? 예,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야 될까요? 나는 구원받았네, 나는 하나님의 자녀네 하면서도 아직도 하나님 앞에서 서는 것이 두렵고 떨리고 하나님을 쳐다보기가 부끄러워 고개를 들지 못하고 있는 나의 모습을 발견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어렸을 때, 어렸을 때요, 지금 아니에요. 어렸을 때 과자가 먹고 싶은데 돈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아버지 지갑에서 몰래 1,000원짜리 한 장을 딱 꺼냈어요. 아버지 지갑을 보니까 지폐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 빼면은 모르겠지 하고 1,000원짜리를 가지고 과자를 사 먹었습니다. 근데 과자를 맛있게 먹을 때는 아무 걱정이 없었어요. <laughs> 맛있는 과자를 먹을 때는 행복한 거예요. 근데 과자를 다 먹고 나니까 이제 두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께 혼날 걱정을 하니까 집에를 못 들어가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무서워서 아버지 어떻게든지 마주치지 않으려고 굉장히 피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피한다고 되는 것입니까? 예, 죄는 반드시 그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그죠? 예, 그날 저녁 저는 아버지께 엄청나게 맞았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 아버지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용서해달라고 빌면 아버지는 다시는 그러지 말라고 용서해 주셨습니다. 저는 잘못을 했으니까 아버지와 불편한 관계가 이렇게 이제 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 다음날 아침에는 저는 변함없이 아버지의 귀여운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예, 아버지는 웃으시면서 저를 대하셨어요. 제가 잘못을 하게 되면 쟤는 벌하셨지만 저는 변함없이 아버지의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에 변함이 있습니까? 예. 잘하면 하나님의 자녀이고 잘못하면 하나님의 자녀의 자격을 빼앗깁니까? 아니죠. 예. 그런데도 우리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들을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 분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살고 있는데도 왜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서지 못하고 있는 것일까요? 나에게 돈이 많으면 머리가 숙여지지 않습니다. 나에게 권력이 있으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어깨에 힘을 주면서 당당하게 섭니다. 그죠? 나에게 든든한 백이 있다면 나는 어디 가도 주눅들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돈보다, 권력보다, 그 어떤 백보다 더 위대하시고 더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신데도 세상 앞에 나의 어깨는 축 늘어져 있어요. 그리고 머리는 늘 돈 앞에, 권력 앞에 굽신거리고 있는 나의 모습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우리 당당해집시다. 하나님 앞에서 당당해질 때 우리는 물질 앞에서 그리고 권력 앞에서 세상 앞에서 당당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게 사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고백하고 시인할 때 바로 당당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나의 죄가 이렇게 드러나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아니, 심지어 하나님 앞에서조차도 우리의 자신의 죄를, 나의 죄를 숨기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를 숨기기 시작하면 시작할수록 회복될 수 없습니다. 숨기고 숨기다 보면 그 죄는 또 다른 죄를 낳게 되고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커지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반드시 우리의 죄를 드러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착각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에이, 그래도 나는 이 정도는 아니야 하는 그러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에이, 그래도 나는 다른 사람보다 착하게 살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나는 거짓말은 종종 하지만 입으로 남을 죽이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나는 다른 사람을 흉본 적은 있지만 누군가를 저주한 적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죄인이야 그렇게 고백하면서도 여전히 에이, 그래도 나는 다른 사람보다 낫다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나의 모습을 바로 바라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나는 이라는 말을 떠올리는 이상 우리는 할 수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내가 그런 사람입니다 라는 고백이 내 입에서 나올 때 하나님은 나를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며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게 살 수 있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박효진 장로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는 흉악범들이 이렇게 들어오는 그 교도소의 교도관이었어요. 온갖 흉악범들과 이 난폭한 자들과 생활하다 보니까 그의 삶도 난폭한 삶이었어요. 그래서 가정에서도 난폭한 남편이요 아빠였습니다. 교회는 나갔지만 그저 형식적인 그러한 예배만 그렇게 드리고 왔습니다. 그런 그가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됐을 때 제일 먼저 좋아하던 술과 담배와 그리고 도박을 끊었습니다. 그리고 가정에서의 삶도 변했습니다. 무엇보다 변한 것은 그가 그 흉악한 죄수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많은 흉악한 죄수들이 하나님을, 주님을 구주로 영접했다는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사형수들에게 이렇게 전했을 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그들의 삶이 불안에서 희망으로, 기쁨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사형 집행이 있는 어느 날은 사형대 앞으로 나오는 믿는 그런 죄수들 중에서는 할렐루야 찬양하면서 죽음을 맞이했지만 하나님을 모르는 죄수들은 끝까지 두려움과 불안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욕을 해대면서 이 담배 한 대 얻어 피우고 그 담배 연기가 이 폐에서 사라지기 전에 뜻없이 죽음을 맞이했다는 것입니다. 한 사형수의 이야기입니다. 이제 하나님을 이렇게 그 박효진 장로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게 됐는데 그가 사형 집행이 이제 시작되기 전에 교도소 소장이 그의 죄상을 이제 읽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사형수가 소장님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소장님, 부탁이 있습니다. 지금 소장님께서 읽으시는 그 죄를 제가 다 지었습니다. 제가 인정합니다. 그러나 그 죄는 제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 지은 죄였으며 제가 하나님을 조금만 더 일찍 알았다면 절대로 그러한 죄를 짓지도 않았을 것이고 오늘 이와 같이 사형장의 이슬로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늦게나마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께서는 제 죄를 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기억도 아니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제 예수님 믿고 8년의 세월을 살다가 아버지 나라에 가게 되었는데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시고 기억도 아니하시는 그 더러운 죄를 다시 듣고 가기가 싫습니다. 용서받은 깨끗한 몸과 영혼 그대로 하늘나라에 갈 수 있도록 제발 그 부끄러운 죄를 읽지 말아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하나님 앞에 이 얼마나 당당한 모습입니까? 내 죄를 기억도 아니하시는 하나님, 세상의 죄값은 받았지만 하나님은 그를 용서해 주신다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게 사는 것은 죄악된 인간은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사는 것은 더욱더 아닙니다. 우리는 절대로 혼자서는 의로울 수 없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을 떠나서 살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나의 잘못을 숨기지 않고 그다음에 오직 다 드러내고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내고 용서를 구하는 삶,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러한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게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게 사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당당해지는 것입니다. 우리 예레미야 17장 9절에서 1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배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함과 같이. 거짓되고 부패했다는 말씀을 들을 때, 예, 내가 부패한 사람입니다 하고 나오는 자, 즉 부끄러운 자, 하나님 앞에 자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듣는 자가 바로 당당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부끄러운 자가 되지 않기 위하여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의 모습으로 나오는 자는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거짓되다고 할 때 내가 거짓됩니다 하는 사람과 내가 거짓되지 않는 사람이 되려고 애쓰는 사람이 있다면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일까요? 로마서 3장 4절에 사람은 다 거짓되되 하나님만 참되시다 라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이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자신의 죄를 숨기라고 가르치지만 하나님은 자신의 죄를 드러내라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말씀을 듣고 말씀에 비추어 나 자신을 드러내는 저 여러분 되시기 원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 기회를 놓치지 않고 아멘, 아멘 하시는 성도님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웃을 때는 뭐 옆 사람 다른 사람 눈치 안 보고 막 활짝 웃으시는 그런 분도 계십니다. 또 어떤 분은 슬플 때 막 그 화장이 다 지워지도록 그냥 그렇게 웃으시는 분들 계십니다. 이 말씀 시간에 은혜 받는 그런 성도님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오늘 주신 말씀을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듣고 반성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은 너에게 주시는 거야. 오늘 말씀은 아우 누가 누가 들어야 돼 하는 사람은 분명 딴짓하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누구에게? 바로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게 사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가 바로 당당해지는 것입니다. 시편 99편 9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말씀하시고 용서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우리가 할 바는 바로 예배뿐입니다. 내가 헌금을 많이 한다고 기뻐하시는 것도 아니며 내가 교회에서 많은 일을 한다고 기뻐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희생을 감수한다고 기뻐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예배가 이루어질 때 헌금도 그리고 봉사도 희생도 바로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지난주까지 얼마나 더웠습니까? 무더운 주일 아침 교회로 향하는 여러분들의 발걸음은 어떠하셨습니까? 여러분들이 그 이른 아침부터 친구를 만나러 간다고 그렇게 나선다면 그렇게 일찍 나서겠습니까? 아니죠. 오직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발걸음은 이른 아침부터 그렇게 교회로 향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조금만 서 있어도 땀이 줄줄 흐르는데 버스 정류장에서 지하철역에서 걸어오시는 귀한 성도님들, 땀이 줄줄 흘러 옷이 다 젖었는데도 얼굴 표정은 환하게 들어오시는 우리 귀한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우리 한중사랑교회는 그 예배가 좀 특별하죠, 그죠? 그죠? 예, 교회 구조가 한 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드릴 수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불편한 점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잘 모르는 새신자들은 아, 교회가 불편하다, 교회가 무슨 시장 같다, 시끄럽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러나 좀 지나면 그러한 불편함과 시끄러움이 눈에 보이지가 않아요. 그죠? 예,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보이고 시끄러움이 말씀으로 이렇게 듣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한중사랑교회의 귀한 예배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게 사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하는 자가 당당해지는 것입니다. 감사한데도 감사하지 않는 사람, 감사한 건 감사할 줄 아는 사람, 그리고 감사할 것이 없는데도 감사하는 사람. 여러분은 감사하며 살고 계십니까? 네. 감사한데도 감사하지 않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마음속에 가득해진 이러한 죄성들 때문에 감사가 자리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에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우리 누가복음 17장 13절에서 19절 같이 읽겠습니다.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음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들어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니라 하시더라. 아멘. 나병 환자 10명 중 9은 고침을 받아 감사한데도 감사하지 않고 떠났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받은 것을 당연하다고 생각했을 뿐 은혜를 주신 분을 생각하지 않는 그러한 어리석음을 저질렀습니다. 여러분 중에는 그러한 분들이 없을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로마서 1장 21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을까요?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우리의 마음이 미련하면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미련한 자 되지 맙시다. 나병 환자 한 명은 어땠나요? 그는 자기의 나음을 보고 예수님을 찾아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감사를 합니다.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체험할 수 있습니다. 병을 치유받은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께 찾아와 감사함으로 그 이상의 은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의 은총을 체험하고 영생의 자리에 이르렀을 것입니다. 바로 은혜 위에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우리는 감사한 것은 감사할 줄 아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감사할 것이 없는데도 감사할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한순간에 재산을 다 잃고 자녀를 잃고 부인은 도망가고 그것도 모자라 온몸에 종기가 나서 기와장으로 긁고 있는 욥의 감사입니다. 우리 욥기 1장 21절 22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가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금 신상을 만들어 놓고 그 앞에서 절하지 아니하면 죽임을 당한다고 왕이 명령을 했는데도 세 사람은 오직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기에 죽을 것을 각오하고 우상 앞에 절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다니엘 3장 14절 18절 같이 읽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상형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의 가운데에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겠느냐 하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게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죽음이 눈앞에 있는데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먹을 것이 없는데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감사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설 수 있는 조건입니다. 여러분 감사합시다. 감사할 것에 감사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감사 조건이 안 되어도 감사할 줄 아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서는 것은 교만이 아닙니다. 머리털까지도 세시는 나의 하나님께 나의 모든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바로 당당하게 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과 이 나와의 관계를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은 저에게 늘 당당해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가 이렇게 지난번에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내용을, 은혜 받은 내용을 정리하면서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은 결코 편한 생활이 아닙니다. 세상이 주는 재미도 기쁨도 즐거움도 포기해야 합니다. 여러분, 주일날 교회 안 오고 놀러가 보셨습니까? 놀러가서 마음 편하게 신나게 놀아보셨습니까? 예? 아무 꺼리낌 없이 신나게 놀아지던가요? 예. 놀아도 왠지 마음이 불편하고 찜찜하지 않으셨습니까? 우리는 세상 사람들처럼 이렇게 갈 때까지 가보는 그러한 신나는 생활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려면 하나님을 포기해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를 떠나야 합니다. 여러분, 포기하시고 세상으로 나가시겠습니까? 나가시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포기하지 못하고 교회를 떠나지 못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로 충만하게 누려야 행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편한 것을 쫓으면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기 쉬운지 얼마나 쉬운지 모릅니다. 여기 물병이 두 개가 있습니다. 사탄이 어떤 사람에게 와서 얘기를 합니다. 한쪽에는 물병이 있고 한쪽에는 독이 있다. 복불복. 먹었는데 살면 100억을 주고 죽으면 어쩔 수 없어. 죽을래? 마실래? 해볼래? 그 사람이 속으로 생각하고 속으로 인생도 구질구질한데 그래 먹자 하고 마셨어요. 근데 무엇을 마셨을까요? 물을 마셨습니다. 그날로 통장에 100억이 입금되었고 그 사람은 신나게 편하게 살았습니다. 부럽죠? <laughs> 그런데 돈이 떨어졌어요, 이제. 근데 다시 사탄이 나타났습니다. 자, 한 번 더 할래? 자, 또 한 번 했는데 이번에도 물을 마셨어요. 우와. <laughs> 그의 통장에 또다시 100억이 들어왔습니다. 이 사람은 얼마나 운이 좋았느냐 하면 70세가 되도록 그렇게 돈이 들어와서 떵떵거리며 잘 살았다고 합니다. 부럽죠? 예. 그 앞에 사탄이 나타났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해볼래? 막말로 이번에도 물을 먹으면 죽을 때까지 편하게 살 수 있다. 그래서 그는 생각하기를, 야, 지금껏 내가 이렇게 잘 살고 잘 먹고 잘 살았는데 이제 와서 거지처럼 살 수 없다. 그래서 마셨어요. 근데 이번에도 물을 마셨어요.
우와, 우와, 나는 진짜 행운아다. 그러자 사탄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 너는 진짜 행운아야 하면서 반대편에 있는 물을 사탄이 마시는 거예요. 근데 아무 이상 없이 멀쩡한 겁니다. 그 사람이 물었어요. 어? 독이 없어? 그랬더니 사탄이 말합니다. 지금까지 독이 든 물병은 하나도 없었어. 나는 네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지 않고 세상으로 갈 수만 있다면 모든 것을 너에게 줄 수 있어. 어떠세요? <laughs> 사탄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하나님을 믿는 자들처럼 행동할 때입니다. 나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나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처럼 지금 행동하고 있습니까? 사탄은 한중사랑교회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예, 왠지 아세요? 왜일까요? 예, 한중사랑교회가 동포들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끼치는 영향력이 엄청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야, 너희끼리 신앙생활해라. 야, 너희끼리만 예배하라. 뭐 불편한데 교회까지 나가서 힘들게 신앙생활하니 하면서 속삭이면서 편히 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원하는 돈을 주고 건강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돈과 건강만 있으면 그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편한 것을 쫓는 신앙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렵습니다. 그런데 아름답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통로로 쓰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인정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할 거라는 것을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죄를 짓고 살 것이라는 것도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부족하니? 그럼 부족한 대로 하면 된단다. 가진 게 없구나. 괜찮단다. 너의 마음이면 충분하단다. 약하다고 내가 있는데 무슨 걱정이니? 나만 바라봐라. 나만 의지해라. 내가 원하는 것은 오직 너희는 오직 나에게만 예배하면 된단다. 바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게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지금부터 그렇게 한번 살아볼까요? 살아볼까요? 예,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연약함과 저희들의 없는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은 늘 당당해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중사랑교회 귀한 성도님들, 아버지 이 세상 가운데 너무나도 힘들고 아버지 또 고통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늘 당당해질 수 있는 우리 귀한 한중사랑교회 우리 귀한 성도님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